자, 오늘은 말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누군가의 진짜 속마음을 들여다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아주 특별한 언어를 통해서요. 바로 누구에게나 한정된 자원인 시간과 돈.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언어일지도 모르겠네요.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죠? 세상엔 달콤한 말들이 정말 넘쳐나잖아요. 근데 과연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? 이 복잡해 보이는 질문에 대한 아주 간단하고도 강력한 해답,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 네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이에요. 진심이라는 건요, 막 화려한 말 속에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누구에게나 딱 정해져 있는 가장 현실적인 자원, 바로 시간과 돈을 나에게 어떻게 쓰는지에 그냥 그대로 다 드러난다는 거죠. 우선 첫 번째로 이걸 기억해야 해요. 진심은요, 진심만의 언어가 따로 있다는 사실. 그리고 그 언어는 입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는 거라는 걸요. 그럼 첫 번째 키워드, 바로 시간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. 시간이라는 게 참 그렇죠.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한 번 가면 다시는 붙잡을 수 없는 가장 귀한 자원이잖아요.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자기 시간을 쓴다는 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딜 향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. 아, 이 부분이 진짜 핵심이에요. 나중에 시간 나면 보자. 이 말이랑 지금 바쁜데 너 얼굴 잠깐이라도 보려고 시간 냈어. 이 말. 온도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솔직히 요즘 안 바쁜 사람이 어디 있어요. 그쵸? 그 바쁜 와중에 다른 걸 포기하고 나를 위해 시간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. 그게 진짜 마음의 증거라는 겁니다. 바로 그거죠. 그냥 뭐 자주 만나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. 같이 있는 그 순간에 얼마나 나한테 집중하는지, 대화하는데 자꾸 휴대폰 들여다보지 않는지, 피곤한 거 뻔히 아는데 잠깐이라도 보려고 달려와주는 그 마음. 아, 그 발걸음 하나에 이미 모든 진심이 담겨 있는 거죠. 자, 이제 두 번째 키워드, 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마 에이, 너무 속물적인 거 아니야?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잠깐만요. 여기서 말하는 돈은요, 그 사람의 노력과 애정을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표현 방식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진짜 핵심은 바로 이거죠. 몇십만 원짜리 선물보다 내가 그냥 흘리듯 말한 거 기억했다가 사주는 몇천 원짜리 커피 한 잔이 더 감동일 때가 있잖아요. 중요한 건 돈의 액수가 아니에요. 나를 위해 기꺼이 지갑을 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의 방향, 바로 그겁니다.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. 돈을 쓴다는 게 그냥 결제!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. 아, 뭘 사주면 좋아할까? 나를 떠올리고 고민하고 내가 기뻐할 모습을 상상하는 그 모든 시간과 정성이 포함된 아주 섬세한 마음의 표현인 셈이죠. 자, 이제 시간과 돈 이 두 가지를 하나로 꿰뚫는 키워드가 나옵니다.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딱 한 단어로 정리될 수 있거든요. 그게 뭐냐? 바로 우선순위입니다.
생각해보면 진짜 공평하죠? 재벌 회장님이든 학생이든 저든 여러분이든 누구에게나 하루는 딱 24시간이에요. 예외는 없죠. 돈도 똑같아요. 뭐 버는 액수는 다 다르겠지만 그게 누구에게나 자신의 100%잖아요. 쓸 수 있는 돈은 한정되어 있다는 거죠. 일도 해야 하고 나 자신도 챙겨야 하고 가족도 중요하죠. 근데 이 한정된 시간과 돈이라는 파이에서 다른 중요한 것들을 제쳐두고 당신을 위해 이 파이 한 조각을 떼어주는 거예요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바로 당신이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라는 아주 강력하고 명확한 증거죠. 자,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? 결국 진심을 알아본다는 거 생각보다 그렇게 거창하고 어려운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. 오히려 아주 단순한 진실 속에 숨어 있죠. 맞아요. 무슨 거창한 이벤트 한 방, 이게 진심이 아니라는 거예요. 매일매일 나를 위해 내리는 그 사소한 선택들 있잖아요. 피곤한데 전화 한 통 더 해주는 거, 맛있는 거 보면 내 생각나서 사오는 거, 그 작은 행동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진심이라는 큰 그림이 완성되는 거죠. 오늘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결국 진심은 입으로 하는 고백이 아니에요. 나를 위해 기꺼이 내 가장 소중한 자원인 시간과 돈을 써주는 그 마음, 그게 전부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. 이 기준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보는 돋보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도 하거든요. 나의 시간과 돈은 지금 어디로, 누구를 향해 흐르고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